제일 기분 좋을 때가 멋진 작품 나왔을 때, 또 트렌드 제대로 발표했을 때가 제일 기분 좋잖아요. 그런 모습 봤을 때 오늘 좀 더 신선한 시간이었어요. 김밥 드시죠?
네, 건배할까요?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요.
네.
그래서 텍스처감은 앞부분을 되게 시스루한 느낌? 그때 블루 염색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뿌리도 자라고 블루 색상도 많이 빠져셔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베이지 톤으로 염색 들어갔어요.
좋다. 지금 여름 직전에 맞는 트렌드들을 잘 준비해 온 것 같아요. 요즘 가장 많이 찾는 펌 중에 하나가 swallow shadow죠. Swallow는 뭔가 웨이브한 느낌이 강했지만 지금 이런 느낌들이 지금 많이 정말 찾는 텍스처감이죠. 이렇게. 요즘 또 트렌드 중에 하나가 좀 긴 머리가 생각보다는 적죠.
네.
긴 머리를 해도 이렇게 지금처럼 끈 라인에 이 엣지감이 좀 떨어지죠. 이거 지금 예전에 엣지 같은 느낌이지만 이거는 내추럴 웨이브한 느낌. 이 작품도 되게 지금 요즘 트렌드 맞게 잘 뽑아냈죠. 약간 리프한 느낌으로. 요즘 리프도 옛날처럼 많이 찾지 않지만 이 리프의 옆선은 계속 지금 유지가 되고 있죠. 그런데 여기 지금 전체적인 형태를 봤을 때 이 부분이 좀 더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왜냐면 우리는 앞머리에 이 15도만 챙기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45도에 측면을 본다고. 이 부분이 좀 더 이렇게 돌출되게 옆 사이드 쪽에 형태감을 좀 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underzone 부분은 좀 더 강하죠, 머리가. 그래서 좀 그 옐로우빛을 좀 더 제거해주는 그 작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강하게 올라간 듯 하지만 옆이나 뒤에 느낌이 좀 그냥 힘없이 툭 떨어지는, 위에 상단 볼륨은 좀 죽지만 요새는 뒤에랑 옆에 각과 선을 중시하는 스타일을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서 뒤에 볼륨에도 조금은 더 신경을 써봤는데, 뒤통수가 납작하신 분들도 두상 성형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옆 사진을 보고 아까 좀 살짝 놀랬죠. 수현쌤 스타일이 아닌데. 왜냐면 이 사진 안에 지금 2022년 남자 트렌드의 90% 이상이 담겨있죠. 그러니까 flat cut, ivory cut, 드라코 이 스타일의 형태가 직각 볼륨이거든요. 이게 라운드 직각 볼륨이 아니라 이런 각 볼륨입니다. 이게. 그런데 끝에 텍스처감을 일부러 빼는 이 느낌이 굉장히 지금 잘 표현되어 있어요. 앞머리도 이렇게 자칫 잘못하면 아저씨 같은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아이보리 컷 자칫 잘못하면 군인이고 아저씨인데 이렇게 마지막에 그 랜덤한 텍스처들을 빼놓으면 되게 세련돼 있거든요. 그리고 옆에 머리들이 붙어있는 게 아니라 물기 있을 때 툭 털어지는 느낌, 그런 느낌들이 되게 트렌드해 보이거든요. 이게 수현쌤 스타일이 아닌데 이렇게 수현쌤
제 스타일입니다.
코토리 베이지를 생각보다 고객님들이 조금 많이 찾으시거든요. 근데 약간 코토리보다는 조금 진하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약간 예전에 유행했던 수지머리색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탈색머리에 솔직히 뭐 스타일링이 너무 부자연스럽게 들어가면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스타일링을 했고요.
여름 전이니까 탈색 그 칼라 좀 비중이 좀 많이 늘었잖아요.
네.
코트리 베이직의 그 배합 비율을 좀 더 오픈할 수 있나요? 우리 슬미생 미용인들 보시니까 소스 하나 던져줄 수 있죠.
탈색 2번 정도 했고요. 9% 처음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6%. 시세이도 베이지 색깔 7레벨이나 9레벨.
조금 더 진한 느낌의 코트리 베이지의 느낌은 약간 7레벨로, 그리고 약간 좀 라이트하다 그러면 9레벨로 3%로 들어가면 좋습니다.
네네.
완전 얇고 이렇게 달라붙는 모질이셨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바로 이제 고민도 하지 마시고 요즘 유행하고 단점도 같이 커버할 수 있는 swallow 펌으로 바로 이렇게 추천해드렸어요. 요즘에는 약간 좀 끝은 직선이면서 살짝 곡선과 직선 섞인 느낌? 그래서 랜덤한 느낌으로 트렌드 있는 그런 머리로 마무리를 연출해드렸어요. 너무 무겁지 않고 답답하지 않게끔 이마가 살짝 보이게끔 여름 느낌과 가깝게 swallow 가르마 펌으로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옆선이 요즘 제가 가장 많이 찾는 옆선이죠. 좀 더 뜨면 더 좋겠지만 전체적인 쉐입의 흐름들이 지금 바로 여름의 트렌드에도 괜찮을 정도의 이 흐름들이 이렇게 보이죠. 앞머리 봤을 때도 요즘 가장 트렌드의 변화가 가르마를 찾지 않는다는 거죠. 가르마를 찾아도 가르마인 듯 아닌 듯하게 하는 가르마. 그게 시스루 가르마도 옛날 느낌이고 시스루는 뭔가 이렇게 살짝 웨이브가 지면서 떨어지는 시스루지만 요즘 좀 더 시크한 느낌. 전체적 형태의 볼륨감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 트렌드 발표도 지금 몇 달째 하고 있죠. 처음에 트렌드하고 작품 발표할 때 어땠어요?
엄청 떨리고 그냥 머리가 하얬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송샘은 항상 저를 잘 아신 분은 더 알겠지만 가장 미용인한테 중요한 게 지금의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유나 씨도 파트너지만 균일하게 오히려 트렌드 발표에 그 앞에 설 수 있는 친구들이 저는 파트너라고 생각을 해요. 스텝이라고 정말 생각을 해요. 트렌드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온다고 송샘 절대 생각하지 않거든요. 트렌드는요, 반드시 밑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기술 교육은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기술 기능과 이 트렌드가 절묘하게 믹스가 돼야 돼. 이걸 우리 미용인들이 뭐야, 저기 원장도 있고 이런 자리에 어떻게 파트너가 이렇게 할 수 있을까? 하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트렌드 발표하고 이 작품 발표는 항상 제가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장 우리 얘기 많이 나누는 게 우리 경력자, 특히 원장, 부원장급 되시는 분들이 가장 위험한 게 한 걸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 늙어가고 작품도 너무 올드해지고 요즘 트렌드에 좀 뒤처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오늘 작품이 굉장히 어떤 그 파격적으로 기존에 있는 것들 한 번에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좋은, 되게 아까 제가 설명을 되게 설레었었죠.
네네.
제일 기분 좋을 때가 멋진 작품 나왔을 때, 또 트렌드 제대로 발표했을 때가 제일 기분 좋잖아요. 그런 모습 봤을 때 오늘 좀 신선한 시간이었습니다. 김밥 드시죠?
네. 건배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하지 마요.
네네.
우리 좀 올드 보니까. 예.
네네네.
한 달에 한 번씩 그 트렌드 작품하기 힘들지 않아요?
완전이요.
완전 힘들어.
저번 시간 트렌드 발표할 때하고 지금 작품 발표할 때하고 어때요?
트렌드 회의했을 때 나왔던 그런 머리 스타일들이나 그런 것들이 지금 저희 쌤들이 해오신 작품 속에서도 보이기 때문에 저도 다음번에 좀 더 트렌드를 따라서 작품을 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것도 샐러드네? 이거 샐러드야?
아니에요.
김밥 다 드셨어 혼자.
김밥 하나 더 먹었다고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다 손을 대가지고 저기 다 망쳐놓고.
아니, 샐러드 못 먹잖아. 근데 나보고 자꾸 샐러드 김밥 주니까.
저기 뭐예요, 저기 다 저지르.
트렌드를 준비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저는 퇴근하고 한 새벽에 잡니다.
워낙 쌤 직속 제자니까 오래 알 거예요. 그런 시간조차도 없었다면 지금의 다빈쌤 없죠.
그 시간들이 없었으면 제가 트렌드를 따라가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그건 확실해요. 특히 아이돌, TV, 영화, 드라마 다 분석하면서 흐름을 할 때 시간 진짜 많이 걸잖아요. 근데 그때가 바로 다빈쌤이 굉장히 더 업그레이드 되는 시간이 분명하죠. 이런 시간은 앞으로도 더 비중 있게 계속 미용인이라면 당연히 가지 않을까. 매달 한 번씩 이렇게 트렌드하고 작품을 준비한다는 게 쉽지 않죠. 기술 기능 교육 같은 경우는 간단한데 이렇게 보이지 않는 흐름들을 캐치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저도 충분히 압니다. 그래서 우리 식구들이 힘들죠. 애널리스트도 아니고 분석가도 아닌데 그래도 우린 디자이너잖아요. 그래서 송쌤은 앞으로도 굉장히 이 부분을 좀 더 확대하고 비중 더 둘 생각이에요. 기술이 먼저냐, 트렌드가 먼저냐 이런 얘기도 나올 수가 있는데 트렌드가 먼저예요. 송쌤은 항상 트렌드가 먼저입니다. 그리고 트렌드 기반의 기술이 파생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기술 기능도 많이 연구하지만 그 또한 트렌드가 없다면 그 기술은 50년, 60년, 70년대에 머무를 뿐이다. 우리같이 더 경력이 오래된 쌓여있는 분일수록 더 18, 19 이런 우리 미용인들하고 더 많은 교류와 공감 시간을 반드시 서로 가져야만이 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제 영업 이제 시작해야 되겠네요. 네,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슬미생 구독하신 우리 미용인들 언제나 파이팅입니다. 뭐라고요? <laughs> 아니, 뭐라고요?
아니, 아까 원장님이 제가 해온 거 보고
아니, 갑자기 목소리 부드러워졌어요. 저한테 막 삿대질하던데. <laughs> 와, 나한테 금방 삿대질하던데. 뭐라고요?
아니 뭐 이 선생님 스타일 아닌데 이걸 어떻게 이런 스타일을 해왔어요. 그 말 빼달라고요. 나 원래 그 내 스타일이야 그런 거.